짠! 지금 타투하러 왔어요. 이게 지금 제 팔에 들어갈 도안이에요. 스프레이랑 연기랑 빗이랑 스펀지롤이에요. 요렇게 알록달록한 파스텔 톤 잉크로 할 겁니다. 팔 안쪽 부분 여기 이 부분 할 거예요. 사이즈가 맞는지 사이즈 체크 중입니다. 뒤돌아서 차렷 올리고 자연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씨 완다입니다. 저 지금 전사라고 이렇게 밑그림 같이 이제 작업을 해놨어요. 타투를 한 게 아니고 그냥 밑그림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요 아이와 이렇게 대칭이 되게 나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아플 것만 남았네. 무섭다. <laughs>
아직 여유 있는 얼굴에 <laughs> 완다씨 나중에 표정을 기대하시죠. 생각보다 여유롭게 받고 있는 완다씨. 나중에 봐요.
지금 이제 일 차 라인이 끝났어요. 오랜만에 받는 건데 생각보다 많이 안 아프고 엄청 빨리 끝났어요. 진짜 예쁘다. 이제 색깔 엄청 알록달록하게 들어가면 더 예쁠 거예요.
끝났습니다. 자, 이제 한번 완성된 거를 닦아서 볼까요? 빠바밤. 은정이에게 어울리는 스프레이와 빗과 이거 롤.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잘 참네.
너 진짜 잘 참았다.
음.
와, 이거 연보라색하고 핑크하고 와, 진짜 예쁘네.
빠밤. 와, 여긴 손거울이랑.
음. 브러쉬 메이크업용, 얘는 헤어용.
오, 오,
<laughs> 나름의 테마가 있어.
컨셉충.
<laughs> 컨셉충이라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에 새로운 타투 이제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제 타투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서 <laughs> 타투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켰거든요. 일단 제 새로운 타투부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이제 모양이 얘는 스프레이고요. 얘는 이제 빗이고요. 얘는 이제 헤어롤이죠. 얘랑 이제 커플 문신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세트 문신이 있는데 요렇게 제 팔에 이제 요렇게 안쪽 부분에 있고요. 요건 이제 브러쉬, 이렇게 뭐 파우더 팩트 같은, 그다음에 립스틱 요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별 모양으로 바탕이 채워져 있고 이쪽은 이제 스프레이 약간 이런 연기 같은 걸로 채워져 있어요. 일단 제일 최근에 한 게 얘네들이고요. 락앤롤 토끼거든요. 장미에서 토끼가 나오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모양이에요. 이제 요 아이는 이건 클리퍼라고 이제 흔히 알고 계신 이제 바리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쪽 팔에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요. 여기와 여기와 여기를 다음 주쯤에 채울 예정이에요. 이쪽 팔에는 이제 이렇게 그루프를 말고 있는 예쁜 언니죠. 브러쉬예요. 이게 이제 면도할 때 이제 남자분들이 이렇게 거품 내서 하는 이제 이 볼과 브러쉬. 브러쉬를 조금 여자 같은 느낌으로 해놨어요. 구두를 신고 있죠. 그리고 디테일 보면 여기 손톱이 빨갛고 길어요. 저한테 관련된 걸 많이 해요. 구두인데 제가 갖고 싶은 구두가 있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거든요. 못 샀으니까 이제 <laughs> 못 샀, 이게 똑같이 생겼어요. 인어공주 등에 이제 요렇게 잭슨파마 로고가 있거든요. 음, 저는 인어공주가 진짜로 <laughs> 있다고 믿는 편이라서 인어공주를 되게 좋아해요. 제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체리죠. 여기도 체리 할 거예요. 요 아이는 이제 제 캐릭터예요. 요렇게. 저는 타투를 권하거나 하려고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이제 제 댓글을 보면 뭔가 뭐 귀엽네요, 뭐 알록달록해서 예뻐요, 흔히 알고 있던 뭐 그런 무서운 게 아니라서 뭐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뭐 잘 어울려요, 뭐 이런 댓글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스무 살이 되자마자 이제 타투를 했거든요. 미성년 타투는 이제 저는 아예 반대를 하고요. 절대 지워지지 않으니까. 그리고 지울 생각으로 타투를 하시는 건 정말 멍청한 짓이에요. 지우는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고요. 지우는 게 훨씬 아파요. 지우면은 이렇게 화상 자국 같은 상처가 남거든요. 그럴 바에는 아예 타투를 시작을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예뻐 보여서 멋있어 보여서 하는 것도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의 진로가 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타투를 시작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이쪽 길로 계속 가고 있었으니까 접하는 문화도 이제 이런 걸 많이 접해서 타투에 대해서 뭔가 공부를 했죠. 뭐 장르가 엄청 많거든요. 이제 요걸 하다 보니까 또 다른 게 또 눈에 들어오고 뭐가 또 눈에 들어오고 정말 정말 하고 싶은 게 생기기 전까지는 아껴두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고 싶은 뭔가 예쁜 그림을 이제 타투이스트와 상담을 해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 타투이스트의 색깔로 이제 그려주죠.
옷 같은 느낌? 옷 같은 느낌으로 무겁지 않게 일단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한지도 십 년이 훨씬 넘었고요. 생각을 한 지도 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뭔가 저한테는 가벼워진 거고 저한테는 그냥 크게 막 그렇지 않은 게 돼버린 거죠. 어, 뭐 어린 나이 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타투를 뭔가 받고 싶은 분들은 정말 많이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저는 타투 때문에 불편한 게 당연히 많거든요. 일단 대중목욕탕을 가지 않고요. 길에 다닐 때 일단 되게 많이 쳐다보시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뭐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가 아, 진짜 싫고 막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르니까 쳐다볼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거든요. 이래저래 타투를 하면 한국 사회에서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제 가게를 하고 있고 문화 쪽에서 뭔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타투가 플러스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일반 직장을 다니시거나 비즈니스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은 타투가 있으면 마이너스인 것 같더라고요. 주변 분들한테 듣기로는. 제가 그런 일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다 안 좋은 시선으로 많이 보시더라고요. 부모님도 반대를 되게 많이 했었고 부모님한테 이제 한다고 말씀을 드리, 드렸는데 엄마가 정말 내가 해올 줄을 몰랐던 거죠. 덩하니 등에다가 엄청 큰 걸 해오니까 엄마가 진짜 너무 너무 깜짝 놀라서 말, 할 말, 그냥 할 말, 말, 말도 안 나왔대요. 지금은 그래도 가게도 번듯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중이고 또 제 나이도 좀 있고 결혼도 하고 엄마는 이제 결혼이 좀 컸었어요. 엄마한테는. 전혀 개의치 않아 하는 남편을 만났고 그리고 시부모님들도 되게 좋아하세요. 타투를 하셔서 좋아하는 건 아니, 아니겠지만 그냥 제가 하는 모든 거를 조금 많이 존중해 주시고 되게 좀 예뻐해 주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감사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해본 타투 중에서 발등이 제일 아팠어요. 근데 진짜 타투는 엄청 많이 정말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주변에서 후회하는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이는 데는 일단 안 하시는 게 처음 하실 때는 좋고요. 혹시나 아기를 낳았을 때 아기가 타투를 한다면 어떡할 거야? 라는 걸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일단 미성년 때는 절대 안 되고요. 본인의 진로가 좀 정해지면 충분한 그림 상담을 <laughs> 한 후에 이제 저는 하게 해줄 것 같아요. 정말 장르가 많이 나와서 아, 요즘엔 이런 것도 하는구나 라고 싶었거든요. 아, 너무 하, 하고 싶은 분들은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타투는 안 없어지는 거예요, 몸에서. 맞죠? 그래서 정말 잘 찾아보고 정말 잘 하는 사람한테 해야 돼요. 타투이스트들마다 가지고 있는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색깔과 본인이 색깔, 생각하는 색깔이 맞으면 하시면 돼요.
그냥 타투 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너무 타투를 권하는 것 같아서 타투하면 좋은 점보다 안 좋은 점도 많고 음, 남들 시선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은 아무튼 많이 생각해보세요. 진짜 한 만 번 넘게를 생각해보세요. 정말 타투를 하기 전에는 정말 자기 자신을 많이 생각을 해보고 해야 돼요. 그냥 전단지 보고 뭐 헬스 등록하러 가듯이, 그냥 마트 전단지 보고 그냥 뭐 이렇게 우유 사러 가듯이 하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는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타투를 뭐 더 하실 거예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더 할 거예요. 아, 일단 팔은 다 채울 생각이고요. 가슴도 여기 하고 싶은데 브렛이 너무 싫어해가지고 가슴은 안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조금 더 신중했으면, 조금 더 자기 몸에 들어가는 거니까 생각을 많이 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든 거라서 정말 정말 신중하게 잘 의논하고 고민을 해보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